중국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몹시 시끌벅적하고 있습니다만, 중국에서 일어난 우한 폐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 교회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가 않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한에서 폐렴이 일어나기 1년 전부터 중국 당국은 교회를 대대적으로 핍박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종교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우한을 그 시범 지역으로 선정하게 되고 대대적으로 혹독한 핍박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들을 포크레인으로 밀어버리고 짓밟고 철거하고 교회 종탑에 불을 지르고 우한에 있는 한국 선교사들을 추방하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교회 지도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성경을 불태우게 되고 CCTV를 설치하고 시진핑의 사진을 교회당 안에 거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한 폐렴이 지난해 11월부터 돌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 희생자가 누구였느냐 하게 되면 교회 철거반 반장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건 틀림없이 우한 폐렴이 교회 박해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정권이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박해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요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까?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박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영적인 세계를 이들이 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이런 위험하고 어려운 일을, 어리석은 일을 행하겠습니까? 시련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시련 속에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까? 시련 속에 흩어져 사는 성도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들이 흩어져 살게 된 것입니까? 초대교회에 혹독한 박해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보게 되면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의 핍박이 가해지게 되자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살게 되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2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시험을 당했는데, 큰 시험을 당했는데, 환난을 당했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히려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단 말인 것입니까? 이것은 정신 나간 사람들, 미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기뻐하라고 합니다. 그것도 온전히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시련 속에 약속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시련 속에 어떤 약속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시련 속에 믿음의 삶이 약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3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앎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믿음의 시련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련의 본질이 무엇이라고 한 말씀인 것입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련이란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시련이라고 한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헬라어로 보게 되면 도키모스라고 한 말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도키모스, 무슨 말씀이지요? 도공들이 도자기를 만들 때 진흙으로 도자기를 잘 빚어서 그것을 불가마 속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 동안 일정한 온도에 이르기까지 불가마 속에서 그것을 구웠다가 끄집어내게 되는데, 이때 흠 있고 쓸모없는 것은 그 자리에서 깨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게 되면 쓸만하고 좋은 도자기에 대해서는 도키모스 하고 외치게 된 것입니다. 도키모스, 무슨 말입니까? 합격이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성경의 말씀이 어디에 나오게 된 것입니까? 베드로전서 1장 7절의 말씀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보게 되면 불로 연단하여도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연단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도키모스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고 있지요? 모든 시련은 믿음을 연단하는 기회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불 속에 들어간 도자기 가운데는 쓸모 있는 것과 쓸모 없는 것이 구별되듯이 시련이 찾아오게 되면 참 신자와 거짓 신자가 구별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 믿음은 시련의 불 속에서 더 진지한 믿음으로 연단되게 되지만 거짓 믿음은 그 정체를 드러내게 되고 결국에 파산하고 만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지한 성도들은 시련이 찾아오게 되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을 연단의 기회로 삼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앞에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나셨습니까? 시험을 당하셨습니까? 큰 환난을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처리하셨는지, 그 어려운 시험을 어떻게 처리하셨는지, 그 환난을 어떻게 처리하셨는지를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처리하셨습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에게 나타난 영광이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시련의 때 예수님처럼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패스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도키모스 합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련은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까? 인내의 삶인 것입니다. 시련은 인내의 삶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말씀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여 구비하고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온전히 이루라고 하는 것입니까? 인내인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를 왜 우리는 온전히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 가운데 온전하고 구비된 인격적 모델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바로 누구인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인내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사모하고 닮아갈 예수 그리스도이 바로 인내하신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던 날 밤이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파송한 큰 무리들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까? 옆에 차고 있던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쪽 귀를 잘라버리고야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떨어진 말고의 귀를 주워서 만지작거리시면서 말고의 귀를 붙여주시면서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 베드로야, 네 칼을 네 칼집에 꽂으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게 된단다. 이것까지 참을 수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나중에 베드로후서 3장 9절에서 무엇을 증언하게 된 것입니까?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까? 오래 참으신 분. 여러분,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래 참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한 인격을 지향하고 있는 것이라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느 때 우리는 온전하고 구비된 예수님의 성숙한 인격을 닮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오래 참을 때인 것입니다. 인내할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시련을 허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련은 인내의 삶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련의 삶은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기쁨의 삶인 것입니다. 시련의 삶은 바로 기쁨을 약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여기라 이 말은 무엇을 촉구하신 말씀인 것입니까? 의지적인 결단인 것입니다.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을 촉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감정적으로는 도저히 기뻐할 수가 없지만, 시련을 만나서 감정적으로는 도저히 기뻐할 수가 없지만 의지적으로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감정적으로는 도저히 기뻐할 수 없지만 장차 나타나게 될 영광, 그리고 그 결과를 기대하면서 의지적으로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하게 되면 감정적으로도 기뻐할 날이 찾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지한 기쁨은 어디서 오는 기쁨인 것입니까? 시련 속에서 찾아오는 선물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인 것입니까? 성령의 열매 가운데 나온 기쁨이요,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기쁨이요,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기쁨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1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무엇으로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쁨을 누리며 사셨는데 무엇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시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령은, 시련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들에게 초자연적인 기쁨을 가져다 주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늘의 도움을 기대하고 산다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늘에 속한 기쁨, 신령한 기쁨을 우리들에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련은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까? 기도의 삶인 것입니다. 시련은 기도의 삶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십니까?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하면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까? 주시리라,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기도응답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련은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까? 기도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을 통해서 근심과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때야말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까? 먼저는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떠나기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까? 확진자들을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확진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불안 속에서 집에 들어앉아 있는 것이 해결 방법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참으로 이상합니다. 일이 잘 풀리고 형통할 때에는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히려 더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오히려 더 감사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야 될 것인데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된 것입니까? 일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깨닫는 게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고 축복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잘 풀려서 육신적으로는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믿음 생활을 등한히 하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을 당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 인생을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온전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바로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들의 삶에 브레이크를 때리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일이 안 되도록 막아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이 잘 되지 않고 문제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관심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이 잘 안 된다라고 원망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리십시오. 여러분, 일이 잘 풀리지가 않습니까? 삶이 건조하고 힘이 드십니까? 하는 일마다 숨이 턱턱턱 막히듯이 막혀서 힘이 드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하나님을 만나라고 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아일랜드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에게 갑자기 큰 슬픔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결혼을 하기로 결혼 날짜를 잡아놨는데 약혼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날벼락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슬픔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을 다 잊고 싶어서 캐나다로 이민을 가기로 작정을 하고 이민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이민을 가서 그곳에서 안주하기도 전에 고향에서 연락이 오게 되는데 사랑하는 어머니가 갑자기 중병에 들어서 죽어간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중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머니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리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한참을 기도하고 난 후에 고향으로 전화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 안부를 묻습니다. 그랬더니 죽은 줄만 알았던 어머니가 거짓말처럼 완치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체험한 일을 바탕으로 해서 찬송시를 쓰게 됐는데, 여러분, 그 찬송시가 어딘 줄 아십니까? 그 찬송시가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369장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369장 2절에 보게 되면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서라고 말합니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여러분, 시험 걱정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하여 아뢰십시다. 여러분, 시련 속에서 승리한 신앙의 선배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한결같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기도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 앞에 시련이 찾아왔을 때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우울증에 빠져서 그리고 스스로 생을 비관하고 포기해버렸던 사람들이 아니라 기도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은 기도로 승리의 삶을 일궈 나갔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구했습니까? 지혜를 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4절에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혜롭게 사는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혜롭게 살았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혜롭게 사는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범사에 주의 뜻을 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까지라도 하나하나 하나님께 물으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뻐하셨습니다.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열왕기상 3장 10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지혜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마음에 쏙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을 마음에 들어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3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인 것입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게 됐는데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전무후무한 지혜와 총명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하면 주시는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주시되 어떻게 주신다는 것입니까? 흔들어 누르고 차고 넘치도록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들에게 어떻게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6절로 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자들은 주께 얻기를 생각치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조금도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신다라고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삶을 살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페인의 속담에 보게 되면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돌이 많은 시내가 아름다운 음악을 만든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었듯이 인생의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련은 성숙의 통로인 것입니다. 시련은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너무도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생각조차 하기 싫지만은 시련 속에 값비싼 진주와 같은 값비싼 보석과 같은 약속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약속이 무엇이라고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인내의 삶인 것입니다. 인내의 삶인 것입니다. 기쁨의 삶인 것입니다. 기쁨의 삶인 것입니다. 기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련이 찾아왔을 때 낙심하지 말고 이와 같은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시는